제가 오늘 B240을 처음 만져보고요. 테스트를 몇 장 찍어봤어요. 사진 예쁘게 나오죠? 그럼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가격대가 대충 한 어느 정도 선인지도.
제품은 이제 저희가
사운드 테스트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한 명만.
하나, 둘, 셋.
<laughs> 자, 안녕하세요. PhotoGrapher 파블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델 홍지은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
반갑습니다. 자, 여기 어딘지 아시죠?
여기 송도 해수욕,
송도 해수욕장. 지금 송도 해수욕장에 나왔는데요. 지금 이 여름이 되어가는 시기에 3시에 사실 사진을 찍는다는 거는 안 좋은 환경인 거 아시죠?
거의 최악의 환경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최악의 환경이죠. 저희가 지금 이곳에 일부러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런 악조건에서 새로운 조명 테스트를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께 제가 그동안에 한 1년 동안 SMDV B120이라는 조명이 이 작고 포터블한 조명이어서 제가 이거를 가지고 여러 환경에서 촬영을 했어요. 그런데 이 120W라는 게 제가 충분하다고 해도 아쉬웠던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조명이 이번에 출시를 합니다. SMDV의 B120 출시를 합니다. 이 제품이 이번에 출시를 하게 될 SMDV의 B240이라는 제품입니다. 자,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제품은 120W이기 때문에 B120, 이 제품은 240W이기 때문에 240이거든요. 그런데 크기는 두 배가 아니죠. 지름은 똑같은 지름에 크기가 약 3.5cm 정도만 커졌는데 광량이 두 배예요.
와우.
대단하죠. 박수. 자, 그래서 사람들이 피하는 이런 장소에서 240을 이용을 해서 사진이 어떻게 나오는지, 과연 B120보다 240이 어느 정도 성능이 좋아졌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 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촬영을 해서 일단 첫 번째로 광량에 대해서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광량 테스트 해 보실까요?
출발!
출발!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조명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일단 조명 없이 먼저 촬영을 하고 B120 조명과 B240 조명 최대 광량일 때의 광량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촬영은 고속동조로 촬영을 할 예정이에요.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또 촬영 방법이기 때문에 ISO 100, 조리개 f5.6, 셔터 스피드 1000분의 1초로 한번 촬영을 해보고 어떤 사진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고요. 또 다음 순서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렇죠. 오케이. 하나, 둘.
좋습니다. 자, 지금 사진 나왔어요. 지금 사진 나왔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배경은 너무 하얗게 날아가지 않고 적당한 것 같죠?
네.
근데 지은 씨 얼굴은 없어졌어요.
어우.
완전히 시커멓게 나왔죠?
네.
이번에 일부러 약간 좀 언더로 촬영을 많이 했어요. 조명의 효과를 많이 보기 위해서 언더로 촬영을 했고, 이 상태에서 B120과 B240을 번갈아서 풀 발광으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B120을 풀 발광으로 찍어보고, 두 번째 B240을 풀 발광으로 찍어보고 해서 풀 발광일 때의 성능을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똑같은 포즈를 취해 주시고 좋습니다. 일단 120으로 한 장 촬영할게요. 자, 오케이. 자, 하나, 둘. 좋습니다. 지금 B120 촬영을 했고요. 그 다음 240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하나, 둘. 좋습니다. 자, 지금 B120하고 240하고 한번 확인을 했는데, 제가 그동안 누누이 B120으로도 충분한 사진이 나온다고 말씀을 많이 드렸었어요. 자, 지금 이게 120입니다. 풀 발광인데 지금 제가 너무 악조건인 상태를 만들긴 했나 봐요.
오, 네.
근데 240일 때에는 이게 240이에요.
네, 너무. 와.
제가 그동안 B120을 가지고 다양하게 촬영을 하면서 B120 정도면 충분하다고 했는데, 이런 악조건에서는 B120이 약간은 부족한 모습을 보였는데, 그것을 이제 완벽하게 채울 수 있는 게 B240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B240을 또 사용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 B120은 좀 작은 사이즈의 소프트박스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240이 되면서 좀 더 큰 소프트박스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B120이 출시했을 때 B120에 맞게 플립 28인치가 같이 출시를 했어요. 세트로. 근데 이번에 B240도 플립 32인치 80cm짜리 큰 소프트박스가 같이 출시를 했습니다. 그 제품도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이 플립 32인치입니다. 사실은 이 플립 특성상 큰 제품이 만들기가 어렵다고 했는데, 이번에 플립 32인치가 잘 만들어져서 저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사이즈예요. 80cm짜리 플립 제품입니다. 자, 한번 펼쳐볼게요.
우와.
원터치로 아주 쉽게 펼쳐지고요.
우와.
크기 엄청나죠?
네.
이 정도면 야외에서 충분히 쓸 수 있는 portable한 조명으로 쓸 수 있는 최대 큰 사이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이상 커지면은 portable하다고 하기 좀 힘들죠.
네.
예. 자, 여기에 B240을 부착을 해서 궁합도 한번 볼게요. 자, 원터치로 간단하게 끼워지고요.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모양도 밸런스도 잘 맞고 이게 소프트박스가 커지니까 같이 이렇게 커지잖아요.
예쁘다.
그러니까 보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보기에 그럴듯하죠? 자, 이 정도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 포터블한 조명의 만능이 아닐까 싶어요. 적당한 크기에 웬만큼 필요한 광량을 다 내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소프트박스를 이용해서 또 한번 촬영을 해보고, 아까 우리 그냥 소프트박스 없이 촬영한 것과 소프트박스를 꼈을 때 어떤 이미지가 나오는지 한번 비교해 볼게요.
네.
세팅은 아까하고 똑같이 하고요. 그냥 소프트박스만 부착을 했어요. 그냥 사용했을 때는 노출이 오버가 됐으니까 이 소프트박스를 사용하면은 아마 적당한 노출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강렬한 햇볕과 함께 같이 옳지. 하나, 둘. 확실히 좀 부드러워진 느낌이 나지요.
우와. 네.
아까 사진하고는 그렇지요.
이게 더 예쁘다. <laughs>
확실히 소프트박스 쓰니까 좀 자연스럽지요. 분위기가 훨씬 부드럽고.
네, 네. 소프트박스가 꼭 있어야 돼요, 여러분.
아, 꼭 있어야 되죠.
이게 있으니까 없는 거랑 차이.
자, 그리고 약간 좀 이쪽에서 한번 찍어 볼까요? 자, 좋다. 아, 좋다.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자, 지금까지 B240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네.
이제 촬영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텐데, 이 뒤에 보시면은 이 구름다리가 있죠. 저도 이 구름다리 처음 봤거든요. 우리 구름다리를 건너면서 우리 B240으로 한번 자유로운 촬영을 해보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결과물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가실까요? 자, 가시죠. 이쪽으로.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자, 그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지은 씨, 두 장을 찍을 테니까 조명 없이 한 장, 있게 한 장 찍을 거거든요. 지금부터 계속 두 개씩 포즈를 해주세요. 자, 지금 조명 없이. 자, 하나, 둘. 자, 한 번 더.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오케이. 한 번 더. 똑같이. 하나, 둘, 좋았어요. 자, 하나, 둘, 그렇죠. 조명 켜고. 자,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이게 조명 없는 거, 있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또 이것도 있는 거, 없는 거, 있는 거, 없는 거, 있는 거, 없는 거. 차이 나지?
네.
이렇게 하면 좀 재밌을 것 같지?
네.
편집할 때 이렇게 해주세요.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봐봐요. 조명이 없을 때, 있을 때 차이 많이 나죠?
네.
얼굴에 그림자가 생긴 거하고 안 생긴 거하고 티 많이 나죠?
야외 촬영할 때 조명 필수겠는데요?
그렇죠. 이거 없으면은, 근데 이렇게 이 사진을 후보정으로 살리겠죠?
그래서 제가 저도 모르게 그러면 안 되는데 촬영할 때 골고루 봐줘야 되잖아요.
아니면 이렇게, 예.
저도 모르게 조명.
자, 지금까지 SMDV 신제품 B240과 SMDV flip 32인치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알아봤는데요. 지은 씨 촬영 어땠어요?
오늘도 역시나 파블로님과 함께해서 재밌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도 되게 덥고 힘든 상황이었는데 촬영 잘 진행해 주셔서 저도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자, 지금까지 촬영을 해보니까 제품도 광량도 풍부하고 이런 상황에서도 좋은 사진이 나와서 굉장히 만족스러웠고요. 여러분들께도 조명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PhotoGrapher 파블로.
네, 저는 모델 홍지은이었고요. 저희 B240 신제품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자, 지은 씨하고 이 SMDV B240 조명을 가지고 테스트를 몇 장 찍어 봤어요.
네.
사진 예쁘게 나오죠?
네.
제가 오늘 B240을 처음 만져보고요. 촬영도 지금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궁금했는데 나름대로 성능이 좋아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조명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한 점이 있죠? 어디서 언제 또 구경할 수 있는지 그런 점들이 또 궁금하기는 한데요. 아직 출시를 안 했다고 하거든요. 이거 테스트 제품이에요.
저희가 이제 처음 만져본 거구나.
네, 세계 최초로 지금 처음 만져보고 처음 찍혀보신 거예요.
와, 세계 최초예요?
네, 세계 최초로.
와.
그래서 이 제품을 이제 과연 언제 출시하는지 그게 되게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또 SMDV 담당자를 제가 불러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담당자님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PhotoGrapher JD입니다. 어떻게 또
자, 저도 지금 SMDV B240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이게 언제쯤 되면 살 수 있을까요?
우선 이제 일반 소비자분들은 11월 달에.
아, 11월 달?
네, 11월 달에 예, 저희 사이트와 이제 오프라인점을 통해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좀 시간이 걸리는군요. 예. 아, 그러면은 지금 저는 이제 디자인을 봤는데 디자인도 직접 한번 눈으로 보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물론 부산으로 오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보여드릴 수가 있고, 우선 저희가 P&I에서 2022년도 P&I에서 런칭쇼를 합니다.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런칭 행사를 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오시면 이 제품을 지금 저희가 지금 찍고 있는 이 제품을 그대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제품 두 개를 저희가 전시를 해가지고 실제 사용해 보실 수 있도록 이제 지원할 예정입니다.
아, 그럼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가격대가 대충 한 어느 정도 선인지도 좀 살짝 궁금하긴 하거든요.
예. 네, PD님, 이 영상이 만약에 <laughs> P&I 전이라고 하면 이게 이때 B 나가야 됩니다. 제품은 이제 저희가 48만 원.
예.
네, 48만 원에 할 수 있도록 B 나가야 됩니다.
오. 그럼 B120하고 13만 원, 15만 원 차이밖에 안 나.
13만 원.
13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네요.
네.
자, 가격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되는데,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 조명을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은 이번 P&I 때 한번 들려서 한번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이번 P&I 때 목요일 날 하루 서울에 올라가서 또 여러분들과 인사드릴 기회가 있으니까 또 그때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인사를 드렸으면, 아, 이건 빼자. 이건 광고 같다. <laughs> 자.
P&I 때 모델 누군지 궁금하시죠? P&I 때 모델도 잠시 뒤에 공개됩니다.
자, P&I 모델 잠시 후.
홍지으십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담당자분께 자세히 들어서 이 B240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지금 이제 이 240 가지고 뒤에 보이시는 이 보름다리를.